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3일 토요일입니다. 아침부터 이제 나왔더니 너무너무 세상에 뜨거운 거 있죠. 햇살이 너무 뜨겁고, 어우, 타 죽겠어요. 타 죽겠어요. 엄청납니다, 여러분. 주말이라서 도로가 횡합니다. 엄청 뜨거워요, 날씨가. 이거 보세요. 어제 보름달 뜨더니 오늘도 미세먼지가 있어요. 있는데 그래도 미세먼지가 있어도 청소는 해야죠. 그다지 막 세게 있는 것도 아니니까. 어우, 막 호스가 뜨거워요. 뜨거워. 와, 굉장합니다. 얘네들 물이 뜨거워요. 지금 엄청 뜨거워요. 벌써부터 아침부터 이렇게 푹푹 찌니. 야, 오늘 엄청 덥겠어요. 어우, 그래도 바람이 세게 부네요. 바람이 불어서 시원합니다. 햇살이 뜨거운데 바람마저 없으면 미치겠죠? 바람이 이렇게 살살 불고 있으니까 저렇게 엄청 시원해요. 펄렁펄렁합니다. 저도 지금 모자 쓰고, 위에 브라우스까지 입고 지금 일하고 있어요. 뜨거워서.
날씨가 너무너무 뜨거운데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지금 바람이 세게 불어서 아주 아주 좋은데요.
날씨가 더우니까 시원하니까 말이 입이 딱 다물어집니다. 말이 안 나와요. 그죠? <laughs> 아유. 아유. 야, 양 오이가 엄청 많이 컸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놀랐어요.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만큼 컸어요. 농사, 오이 농사는 처음 지어보지만 이렇게 잘 될 줄이야 몰랐습니다. 세상에. 오이 좀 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래요. 세상에. 어이구야, 야, 고추가 그냥 너무 주렁주렁 많이 달렸어요. 아휴, 여러분, 지금 이제 영상을 끄고 물 좀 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또 주말 가족들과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해 드세요. 얘가 제 키하고 같아지고 있습니다. 엄청 컸어요. 저보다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아요. 저만한 것 같습니다. <gasps> 세상에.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